어떤 사람이 나를 만나느냐. 이렇게 보면은, 그 내일 모레 죽을 사람 나를 못 찾아와요. 이거 보면은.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 꼭 잘 될 사람만, 앞으로 잘 될 사람만, 앞으로 부자 될 사람. 이런 사람들만 나를 찾아와, 잘 될 사람만. 왜 그러냐면은, 내가 상생기운을 갖고 있어. 스님도 상극기운을 갖고 있으면 안 돼. 내가 상생기운을 갖고 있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그런 좋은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잘 될 사람만 나를 찾아와요. 내일 모레 죽을 사람 나를 찾아와. 그런 사람들은 귀에 내가 들린다 이거야. 그리고 나를 찾아온 사람이 잘 돼요. 그거는 왜 그러느냐? 내가 주는 그 부적을 받으면은 그 사람이 그 핸드폰에 탁 넣고 되게 되면은 그 사람이 그 핸드폰에 바로 축복이 들어와요. 그렇게 해서 그냥 좋은 소리만 들리고 잘 되는 소리만 들려요. 나 구도수나 이런 거 안 들리고. 그래서 자꾸 좋은 길로만 간다 이거예요. 그런 것은 무엇이냐? 내가 그런 그 사람이 내가 그러한 기운으로 그 부적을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좋은 기운이 그렇게 들어간단 말이야. 근데 어떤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찾아온 사람 보면은 그런 중도 찾아오고 스님들도 찾아와요. 또 목사도 찾아오고. 사실 내가 그런 사람들을 내가 이제 누구라고 지명은 안 하지만 사실 그런 절에 가서 그런 교회에 가서 그런 거기 가서 기도를 100번 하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? 응? 나는 그렇습니다. 뭐 없는 것이 자랑은 아니지만은 나는 그래요. 그렇게 나는 내가 그 부적 가지고 또 중도 복을 지어야지 복을 받는 거예요. 옛날에 큰 스님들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. 큰 스님들 무식해가지고 그 뭡니까? 큰 스님들이 무엇이 불사가 안 된다고 그래요. 뭔 일이 없고. 그럴 때 큰 스님들 어디로 갑니까? 이야기 들어보면, 큰 스님 이야기 보면은 거기 공안관에 가서 1년 동안 밥하고 뭐 청소하고 그런답니다. 그리고 한 1년 하고 나면은 그때부터 갑자기 일이 풀린다고 그래요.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? 야, 내가 여러분한테 화두를 줄 테니까 잘 생각하세요. 여러분. 그래서, 나는 우리 절에 오면은 뭐 공부하는 것도 없고 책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응? 뭐 기도하는 것도 없어요. 우리 절에 오면은 그냥 그렇게 내가 시킨 대로 하면은 그래 잘 되기 때문에 그 뭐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찾아와서 뭐 나한테 도인이라고 그러는데 난 도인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는. 근데 나를 만난 사람들은 그렇게 잘 돼요. 그래서 나는 아직 그걸 부처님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인생이라는 것이 우리가 좋을 때를 상생이라고 하고 나쁠 때를 상극을 하지 않습니까? 그럼 살다가 우리가 좋은 일이 안 오고 자꾸 운이 나빠져 가지고 사업에 실패하고 망신수 들어오고 관재수 들어오고 무엇이 안 풀린다 이 말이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내가 이야기했죠. 변수운을 받아야 돼. 변수운을. 내가 지금 상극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럼 상생운으로 올라오면 내 운이 변해야 돼. 그걸 변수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럼 변수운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내가 정수기 아까 처음 이야기했잖아요. 정수기로 이야기하면 힐타를 갈아야 된다고, 힐타를. 그 힐타가 뭐예요? 내 마음을 바꿔야 돼, 마음을. 그래서 올해가 뭐 돼요? 을사년이요. 그럼 올해는 을사년에 목화운에다가 저기 푸른 뱀에 해라 그 말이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아, 동쪽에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 이 말이요. 그럼 지금까지 내가 거기 쥐띠가 또는 그 원숭이띠가 또는 용띠가 이렇게 해서 삼재로 해서 지금까지 운이 안 좋았어요. 거기 사람들이 운이 바꿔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럼 어째요? 뱀의 그런 좋은, 올해부터는 뱀의 그런 좋은 기운이 들어와야 된다. 그래서 그 뱀의 강한 그런 화의 기운이 들어와서 그것이 상극을 소멸을 시키고 그렇게 해서 쉽게 해서 변수운으로 돌아야 된다 이거예요. 그것이 무엇이냐? 바로 기도라 이거예요. 그 기도. 그런데 그것이 사람이 그것이 하나의 정성입니다. 그런데 내가 그랬죠. 믿는 것과 정말 믿는 것은 다르다 했습니다. 나 사람들이 나를 보면은 눈을 보고 그럽니다. 스님 보통 사람이 아니라고 그러는데 나는 여러분과 똑같아요. 다만 나는 서편제가 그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두 눈을 찢어버렸어. 그래서 그 목소리를 가질 수 있었어요. 나는 내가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응?
어떻게 해서든지 하는 그러한 정성으로, 정성, 그 정성, 나는 그것을 신도들한테는 그것을 일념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그랬죠. 내 부적을 가지고 가면은 그의 나에 대한 그런 염력이 들어있기 때문에, 예. 그 부적을 핸드폰에 들고 다니니까 어째요? 응? 좋은 소리만 들린다. 축복. 신의 축복을 찾는 데 팔자까지 다 좋아져 버려. 그래 나를 많이 찾아옵니다. 예. 예. 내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기도하시면 받습니다. 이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. 기도하면 됩니다. 예. 열심히 하세요. 예. 감사합니다.